오늘이 저기 무슨 날입니까?
예, 저희 오늘 의용소방대 척사대회 날이에요.
아, 척사대회 날이에요.
네.
척사대는 무슨 행, 무슨 무슨 행사, 행사랍니까?
아유, 예전부터 내려오는 전통놀이죠.
음, 음.
윷도, 윷도, 윷놀이도 하고, 예, 예.
아, 윷놀이도 하고, 어, 음, 음.
여러 가지 민속놀이 하면서, 음, 그다음에 애군 떨치는.
그렇군요. 아, 근데 우리 부대장님은 안 보이네요?
아, 부대장님 지금 오신다고 전화 왔어요.
아, 나오셨어요? 예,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삼일절을 기념하는 태극기가 팔리고 있습니다.
일 등이에요, 일 등. 일 등.
이건 뭐예요, 이게?
능력, 능력.
예, 척사대 대진표.
아니, 하나를 찍었는데 하늘이 오 번에다가 또 찍어주셨어요.
대진표. 아, 대진표.
양파게.
표, 대진표. 몇 번? 대진표.
아니, 이거 한 번 이기면 한 번 찍어주고 두 번 찍으면 두 번씩, 세 번, 다섯 번 이겨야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몇 번? 일 번? 아, 한 번 이긴 거야? 어, 아직 한 번 이겼네? 아, 상 타는 거예요?
예.
어, 임?
일 번은 일 번끼리 붙고 이 번은 이 번끼리 붙고 어, 이렇게 또 아무나 붙을 수가 자격이 주어지는 거야.
끼리 붙고, 아, 번호대로. 아, 그렇군요. 예. 예, 꼭 승리하세요.
네.
예.
어, 그렇지.
저기야. 뭐야?
너만 한, 너만 했네.
그치?
어, 너만 했네.
아니,
여기는 수동 행복마을입니다. 힘차게 태극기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물이 너무 좋아.
오뎅 맛있다.
어.
날씨가 쌀쌀하니까 좋네. 음,
응.
음, 밑에 있잖아. 박 들통 어디 갔어?
들통 아까 가지고 올라갔잖아.
음, 맛있다.
아, 끓여갖고 와.
어, 올라가서 오뎅 들통 있었지. 그것 좀 갖고 내려와줘. 아니, 오, 오뎅 국물 아까 다시 갖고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여기도, 여기도 있네, 뭐가. 오, 음, 음.
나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요새, 요새는 어디에서 활동해요? 얘기하면 내가 홍보해서 사람들 오라고 할 수가 있잖아. 미리 얘기도 해줘요. 응? 날짜 바뀌면.
연습하고.
응.
맞는 말.
한 개가 이거 있으니까 더 맛있어.
어, 아이고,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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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날씨가 좀 싸늘한데, 예, 오뎅 국물과, 아, 또 맛있는, 를 지금, 예, 굽고 있습니다. 날씨가 춥지만은 뱃속이 따뜻합니다.
나는 항생제를 맞는데.
돼지 육회 먹는다는 얘기 나도 처음 들었다.
아유, 벌 몇 년 됐어요.
그래요?
네.
음.
여기 여기.
아이고.
감, 감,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만 자르고 잠깐만 들고 계주세요.
어. 어.
아, 여기다 놓게?
아, 어, 바람에 날리면 안 돼.
오, 오뎅 담당이야?
아니, 일하시는데 먹으면서 하라고.
<laughs> 오뎅 담당. 응.
<clears throat> 현경 씨가 지금 사진 멋지게 찍어줘서 고마워요. 예? 음. 봤어? 올려, 내가 올려놓은 거 아침에? 예, 음. 일일구 소방대에서 어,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아, 정말 우리나라의 독립과 아, 자유를 안겨준 삼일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잘 지냈습니까?
네네.
어, 반가운 반가워. 어, 다, 예, 안녕하세요. 날씨가 싸늘한 가운데 또 행복마을에서는 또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수동 찰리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오늘 무슨 날이에요, 무슨 날? 어이구, 반갑습니다.
척사대회 고기하고 오뎅 드셔.
척사대한 날. 아, 반갑습니다. 이야, 낯익은 얼굴들이 다 모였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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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넣어주세요.
어? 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이, 오뎅, 오뎅, 오뎅. 아, 감사합니다. 오뎅. 예. 아, 그냥 먹으면 돼. 아, 맛있겠다. 이거 약간 나가. 이야, 잘 먹겠습니다. 이야, 예, 알겠습니다. 소방대 척사대가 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삼일절이지만 아, 손이 좀 시-, 시렵네요. 아, 우리 행복마을 수동 늘 행복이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네, 수동의용소방대 안전을 기원하는 예, 윷놀이 척사대가 아, 삼일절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잡을 거 없어. 가야 되는. 어떻게? 이 잡아가지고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고?